안녕하세요. 절대합격 JLPT N2 나홀로 30일 완성 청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27강인데 청해 두 번째 내용은 이제 포인트 이해 문제가 됩니다. 자, 포인트 이해는 여러분들이 확인 문제 1이나 앞쪽에 예제 부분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우선 질문을 듣고 그 후에 문제 용지에 이 선택지를 읽을 시간이 실제 시험은 대략 20초 정도 주어집니다. 선택지를 읽을 시간이 주어지는데 지금 여러분들 영상에서는 아무래도 시간이 너무 길어지는 관계로 5초 정도로 짧게 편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야기를 듣고 문제 용지에 선택지 1에서 4번 중에서 가장 적절한 걸 고르는 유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부분에 이 과제 이해랑 조금 다른 게 문제지를 읽을 시간이 주어진다는 부분이 조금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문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1번 문제입니다. 1번 문제. 그래서 지금 선택지를 하나씩 보시면 지금 문제 부분은 알 수가 없는데 봄과 가을에 밖에 먹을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이고, 여름에 밖에 먹을 수가 없다, 겨울에 밖에 먹을 수가 없다, 계절에 관계없이 언제든지 먹을 수가 있다. 자, 이런 선택지를 미리 보시는 게 왜 중요하냐. 지금 문제에서 요구하는 부분이 뭐죠? 이 계절 부분을 선택지를 봤을 때 잘 들어야 되겠구나, 이런 부분을 선택지를 통해서 미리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으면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1번 문제 나갑니다.
1番。
女の人の家で男の人と女の人が食事をしています。男の人が食べた魚についての説明の中で正しいのはどれですか？そろそろ食事にしましょうか。こちらへどうぞ。
失礼します。
何もありませんが、遠慮しないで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では、いただきます。
いかがですか？お口に合いますか？
はい、全部おいしいです。特にこの魚、初めて食べました。
あ、そうですか？この魚は小骨が少なく、味も淡白で私の大好物です。しかし、こんな風に手が凍えるほど寒くならないと釣れない魚なので、食べられる機会が少ないのがとても残念ですね。
ああ、今の季節にしか食べられない珍しい魚ですか。その話を聞くともっと美味しく感じられますね。
よかったですね。どんどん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男の人が食べた魚についての説明の中で正しいのはどれですか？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1番。
女の人の家で男の人と女の人が食事をしています。
자, 여자 집에서 남자와 여자가 食事죠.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男の人が食べた魚についての説明の中で正しいのはどれですか？
자, 남자가 먹은 魚입니다. 생선에 대한 설명 중에서 正し죠. 올바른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지금은 제가 아까 처음에 도입부에서 설명드렸듯이 약 20초 정도 실제 시험에서는 선택지를 읽을 시간이 주어집니다. 지금은 여건상 좀 짧게 5초 정도로 짧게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そろそろ食事にしましょうか。こちらへどうぞ。
자, 충분히 이제 문제를 다, 선택지를 다 읽을 시간이 20초 정도 주어지고 이렇게 대화가 나옵니다. 자, 여자가 첫 번째 대화에서 뭐라 그랬냐? そろそろ食事にしましょうか. 슬슬 식사를 할까요? そろそろ죠. 자, こちらへどうぞ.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에 앉으세요.
失礼します。
失礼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何もありませんが、遠慮しないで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자, 何もありませんが 아무것도 없습니다만 遠慮 사양이라는 의미니까 사양하지 마시고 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召し上がる는 먹다 마시다의 존경이죠. 사양하지 마시고 드십시오. 드세요. 다음.
では、いただきます。
뭐 다 아시는 편이죠. ではいただきます. 그럼 잘 먹겠습니다.
いかがですか？お口に合いますか？
자, 口に合う라는 표현은 음식 따위가 입맛에 맞다죠. 어떠세요? 입맛에 맞으세요? どうですか의 공손한 표현이 いかがですか죠.
はい、全部おいしいです。
예, 전부 맛있습니다.
特にこの魚、初めて食べました。
特に 특히 이 생선 初めて 처음으로 먹었어요. 처음 먹어요. 그런 얘기죠.
あ、そうですか？この魚は小骨が少なく、味も淡白で私の大好物です。
자, 좀 끊어서 가볼까요? 아, 그래요. 이 생선은 小骨는 잔뼈니까 잔가시가 되겠죠. 잔가시가 적고 맛도 淡白죠. 담백해서 大好物라는 건 아주 좋아하는 음식을 말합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제가 아주 좋아해요.
しかし、こんな風に手が凍えるほど寒くならないと釣れない魚なので、食べられる機会が少ないのがとても残念ですね。
자, 그러나 하지만 이런 식으로 手が凍える는 얼다죠. 손이 얼 정도로 얼 만큼 추워지지 않으면 寒くならないと釣れない魚なので 이렇게 나왔습니다. 손이 얼만큼 추워지지 않으면 잡을 수 없는 생선이기 때문에 생선이라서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적은 게 とても残念ですね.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적은 것이 너무 아쉬워요. 그런 얘기죠. 이렇게 아주 추울 때가 아니면 잡을 수 없는 생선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부분이 핵심이 되겠죠. 다음.
ああ、今の季節にしか食べられない珍しい魚ですか。
아, 今の季節, 지금 계절에 밖에 먹을 수 없는 珍しい魚ですか, 귀한 생선이에요.
その話を聞くともっと美味しく感じられますね。
그 이야기를 들으니 더 맛있게 느껴지네요.
よかったですね。どんどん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よかったですね, 잘 됐네요. 다행이네요. どんどん 계속해서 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드십시오. 그래서 결국 많이 드세요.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럼 문제 부분.
男の人が食べた魚についての説明の中で正しいのはどれですか？
자, 남자가 먹은 생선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올바른 것은 어느 것입니까? 자, 손이 얼다라는 표현도 나왔죠. 그래서 정답은 결국 겨울에 밖에 冬にしか食べられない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문제를 보시면 자, 이 선택지에서 출퇴근에 시간이 걸려버리는 것 이렇게 나와 있고, 다음에 새 집으로 이사할 수 없게 되어버린 것, 다음 요즘 야근이 늘어나 버린 것, 다음 주택의 이 대출금이죠. 론하게 되면 대출금을 갚을 수 없게 되어버린 것, 뭐 이런 식으로 선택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 부분과 함께 선택지 부분을 유심히 잘 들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3번 문제 나갑니다.
3番。
家で妻と夫が話しています。妻は何が問題ですか？ただいま。
おかえり。どうしたの？疲れているように見えるけど、何かあった？
実はね、うちの会社、突然来月引っ越すことになったの。
え？去年今のビルに引っ越しただろう？で、どこに引っ越すの？
練馬区。
品川区から練馬区か。交通の便もちょっと不便だし、家からも結構遠いな。
うん、少なくとも通勤に2時間以上かかっちゃう。
毎日大変そうだな。でも、この家ローンもあるし、買ったばかりなんだから、すぐには引っ越せないよ。
うん、わかってるわ。仕方ないから、もう少し早く家を出て、電車を2回乗り換えて通うしかないわ。
いろいろと大変そうだけど、現状ではそうするしかないね。元気出してよ。
うん、ありがとう。妻は何が問題ですか？
자, 그럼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3番。
家で妻と夫が話しています。妻は何が問題ですか？
자, 집에서 쯔마는 아내죠. 아내와 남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무엇이 문제입니까?
ただいま。
자, ただいま라고 나오죠. 다녀왔어.
おかえり。
어서 와.
どうしたの？疲れているように見えるけど。
어떻게 된 거야? 왜 그래? 피곤한 것처럼 보이는데, 피곤해 보이는데 무슨 일 있었던 거야?
何かあった？
그렇게 묻고 있죠.
実はね、うちの会社、突然来月引っ越すことになったの。
자, 실은 말이야. 実はねうちの会社 우리 회사가 突然 돌연 갑자기 다음 달에 이사를 하게 되었어.
え？去年今のビルに引っ越しただろ
에, 뭐 작년에 지금 빌딩으로 이사를 했잖아.
う？で、どこに引っ越すの？
그래서 どこに 어디로 이사하는 거야?
練馬区。
자, 네리마쿠라는 건 도쿄에 있는 23개의 구 중에 도쿄에는 23개 구가 있습니다만 하나의 구 이름입니다. 네리마구.
品川区から練馬区か。
시나가와구에서 네리마구로 이사를 한다라는 얘기죠.
交通の便もちょっと不便だし、家からも結構遠いな。
자, 交通の便 우리말의 교통편이죠. 자, 교통편도 조금 불편하고 집에서도 結構 꽤 상당히 멀군 遠い죠.
うん、少なくとも通勤に2時間以上かかっちゃう。
少なくとも 적어도 통근 출퇴근에 2시간 이상 걸려버려.
毎日大変そうだな。
毎日 매일 힘들겠네. 힘들 것 같네.
でも、この家ローンもあるし、買ったばかりなんだから、すぐには引っ越せないよ。
하지만 이 집은 ローン이란 건 융자 대출, 대출도 있고 買ったばかり죠. たばかり 막뭐만 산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바로는 引っ越せないよ 이사할 수 없어. 그런 말이죠.
うん、わかってるわ。仕方ないから、もう少し早く家を出て、電車を2回乗り換えて通うしかないわ。
わかってるわ 알고 있어. 仕方ないから 어쩔 수 없으니까 もう少し 좀 더 일찍 집을 나서서 전철을 두 번 乗り換えて 갈아타고 다음에 通う는 다니다죠. 다닐 수밖에 없어. 그런 말이 됩니다.
いろいろと大変そうだけど、現状ではそうするしかないね。
자, いろいろ 여러 가지로 大変そうだけど 여러 가지로 힘들 것 같지만 現状죠. 현재 상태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네. 뭐뭐 しかない 뭐뭐 할 수밖에 없다. 現状라는 건 현재 상태를 말하죠. 현재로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네.
元気出してよ。
元気出してよ 힘내 그런 말이죠.
うん、ありがとう。
고마워. 자, 그럼 문제 부분입니다.
妻は何が問題ですか？
자, 아내는 무엇이 문제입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답은 쉽게 나오겠죠. 정답은 1번이죠. 通勤이 통근 출퇴근에 시간이 걸려버리는 것이 지금 문제죠. 왜? 회사 갑자기 이사를 하게 되었다 그랬죠. 집에서 더 멀어지는 거죠. 정답 1번이 됩니다. 자, 다음 마지막 4번 문제입니다. 4번 문제. 일단 선택지를 보시면 산 구입한 물건 값의 일부로, 다음 개발도상국에 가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으로, 다음에 자원봉사단체에 직접 돈을 내는 것으로, 다음 세계 여러 나라에서의 자원봉사 활동으로 이렇게 네 가지 선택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4번 문제 나갑니다.
4番。
寮で男の学生と女の学生が話しています。女の学生はどうやって国際協力に貢献していますか？
君の部屋っていつも整理整頓されてるな。
毎日ちゃんと掃除をしてるからね。
僕の部屋なんか物が多くて何かを探すときは本当に大変。とにかく僕も見習わなきゃ。ん？あれ何？
ああ、あれ？昨日可愛くて買っちゃった。
へえ、珍しい形の飾りだな。いくらだった？
ちょうど1000円。
そう？ 1000円のものにしては綺麗だな。
でしょ？これを買って国際協力にも貢献したわ。
え、どういうこと？ああ、聞いたことあるな。国際ボランティア団体が作ったものだろ？
ううん。ある中小企業の製品だけど、品物の代金の10%が開発途上国の子どもたちの教育費になるの。
そうか。じゃあ僕も一つ買って国際協力に貢献してみようか。
あら、ケチな君が国際協力なんてどういう風の吹き回しかね。
ひどいなあ。僕もたまにはね。
はいはい、わかったわかった。女の学生はどうやって国際協力に貢献していますか？
자, 그럼 하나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番。
寮で男の学生と女の学生が話しています。
자, 료라는 건 기숙사를 말합니다. 기숙사에서 남학생과 여학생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女の学生はどうやって国際協力に貢献していますか？
자, 女の学生, 여학생은 어떻게 해서 국제협력에 貢献은 공헌하다 할 때 공헌이라는 단어죠. 국제협력에 공헌을 하고 있습니까?
君の部屋っていつも整理整頓されてるな。
자, 君の部屋って 당신 방은 いつも 늘 항상 整理整頓 정리정돈이죠. 정리정돈이 되어 있네.
毎日ちゃんと掃除をしてるからね。
자, 매일 ちゃんと 제대로 확실히 掃除 청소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지.
僕の部屋なんか物が多くて何かを探すときは本当に大変。
자, 내 방은 物が多くて입니다. 물건이 많아서 뭔가를 探す 찾을 때는 정말 힘들어. 그런 말이죠. 내 방은 물건이 너무 많아서 뭔가 물건 찾을 때 아주 힘들다는 얘기죠.
とにかく僕も見習わなきゃ。
とにかく 어쨌든 나도 見習う는 본받다죠. 나도 본받아야 되겠네. なきゃ는 なければ의 줄임말이 됩니다. 나도 본받아야 되겠네.
ん？あれ何？
응, あれ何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어? 저거 뭐야? 저게 뭐냐고 묻고 있죠.
ああ、あれ？昨日可愛くて買っちゃった。
어제, 아, 저거 말이야. 어제 귀여워서 사버렸어. ちゃう는 てしまう의 축약이죠.
へえ、珍しい形の飾りだな。
예, 珍しい 드문 모양의 飾り 장식이네. 자, 그래서 신기한 모양의 장식이네. 드문 모양의 장식이네.
いくらだった？
いくら는 가격을 물을 때 쓰죠. 얼마였어? 그런 말이죠.
ちょうど1000円。
ちょうど 정확히 1000엔.
そう？ 1000円のものにしては綺麗だな。
자, 1000円のものにしてはにしては는 우리말에 뭐뭐 치고는 그런 말이죠. 그래, 1000엔인 물건 치고는 예쁘네.
でしょう？これを買って国際協力にも貢献したわ。
그렇지. 이것을 사서 국제협력에도 貢献したわ 공헌을 했어.
え、どういうこと？ああ、聞いたことあるな。
에? どういうこと 무슨 말이야? 아, 들은 적이 있어. 聞いたことあるな 이렇게 나왔습니다.
国際ボランティア団体が作ったものだろう？
자, 국제 国際ボランティア団体죠. 국제 자원봉사 단체가 만든 물건이지. 그렇게 묻고 있죠.
ううん。ある中小企業の製品だけど、品物の代金の10%が開発途上国の子どもたちの教育費になるの。
하면 아니 그런 말이죠. 어느 중소기업의 제품인데 品物 물건의 代金 대금의 이 10%가 開発途上国입니다. 개발도상국 아이들의 교육비가 되는 거야. 그런 말이죠.
そうか。じゃあ僕も一つ買って国際協力に貢献してみようか。
그래. 그럼 나도 하나 사서 국제협력에 貢献 공헌을 해볼까? 그런 얘기죠.
あら、ケチな君が国際協力なんてどういう風の吹き回しかね。
자, あら, 어머, 놀랐을 때 쓰는 말이죠. ケチ다는 인색하다, 구두쇠다 그런 말이죠. 인색한 당신이 국제협력이라니 どういう風の吹き回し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뭐 그 정도 의미죠. 무슨 바람이 분 거야 그런 얘기죠. 인색한 구두쇠인 당신이 국제협력이라니 무슨 바람이 분 거야. どういう風の吹き回しかね 이렇게 나왔습니다.
ひどいなあ。僕もたまにはね。
ひどいなひどい 너무하네 너무하는군. 나도 가끔은 말이야. 나도 가끔은 국제협력에 공헌하고 싶어. 뭐 그 정도 의미죠.
はいはい、わかったわかった。
はいはいわかったわかった 예, 예, 알겠어 알겠어 그런 얘기죠. 자, 그럼 문제 부분 들어보겠습니다.
女の学生はどうやって国際協力に貢献していますか？
자, 여학생은 어떻게 해서 국제협력에 공헌을 하고 있습니까? 자, 여자 대화에서 정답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만 이 구입한 물건의 대금의 뭐 10%가 개발도상국 아이들의 교육비로 간다고 나왔죠. 자, 그래서 정답은 買った品物の代金の一部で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청해에서 이 포인트 이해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포인트 이해는 이 문제 용지 선택지를 읽을 시간이 약 20초 내로 주어집니다. 지금은 뭐 여건상 좀 짧게 5초 내로 줄여서 편집을 했습니다만 실제 시험은 질문이 나오고 선택지를 읽을 시간이 충분히 주어지니까 질문 잘 기억하시고 질문 부분은 메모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선택지 보시면서 대화에서 관련된 정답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다 풀진 않았는데 나머지 문제는 꼭 풀어보시면서 단어들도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